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호피반 하면은 백두산하고 정일품이 대표 주자들입니다. 그 중에 정일품입니다. 한 척에 작년 가을에 신화가 쬐깨난이 달려있더만은 요렇게 자랐습니다. 이제 무늬가 나오고 있네요. 이제 오전 햇빛을 약간 도는데 두면은 발색이 잘 될 것입니다. 아주 발색이 영리한 그런 품종이라 우리 난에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도 쉽게 이렇게 색을 낼 수 있는 게 이 정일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육질도 좋고 또 한 서너 촉 이렇게 키워 놓으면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. 무늬가 아주 잘 드러나 놓으니까 보기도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잘 키워보시면은 재미가 있을 겁니다. 예전에 이제 호피반 요런 종류들이 밀양하고 의령 쪽에서 참 많이 났는데 고성도 간혹 나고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어찌된 판인지 막 오늘도 산에 갔다 왔는데 난이 안 보여. 난이. 밀양 쪽에는 그래도 드문드문 난이 좀 있는데 오늘 의령 쪽에 갔더만은 난이 없어요. 너무 난이 안 보이네. 예전에는 의령역에 가면은 공탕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캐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. 내 공탕이고. 그래도 운동 삼아 막 열심히 다니는데 뭐 하나 캐줘야지 재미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요런 걸 뭐 가격이 요즘 저렴하니까 한번 키워볼 만 할 겁니다. 그럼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건강한 뿌리들이 잘 내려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